안녕하세요. 음, 오늘 저희 그룹 온라인 미팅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요 전 시간, 네 번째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죠. 돈이 되는 프로슈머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 어, 삼십오만 원의 제품, 같은 제품을 삽니다. 근데 암웨이 마트에서 삼십오만 원어치 제품을 사고 구천 원을 받는 것이 나에게 이득일까? 보너스로 구천 원을 받는 것. 아니면 일반 마트에서 삼십오만 원어치 제품이 있는데 십만 원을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에 그 제품들을 사는 게 나한테 이득인가? 어떤 게 더 이익인가? 이런 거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오늘은요, 이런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그동안에 살면서, 우리도 그랬지만 우리의 부모님들은 그렇게 그렇게 돈을 절약하고 아끼고 물건값 깎아내리고 후려치어가면서 돈을 모았을까? 왜 그랬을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해야만 했는가? 그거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어, 아주 짧지만 시대적 상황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천구백칠십 년생입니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죠. 어머니 손잡고 다니면서 은행을 돌아다녔어요. 그때 당시에 어른들은요, 그 통장이 아마 세네 개씩, 뭐 다섯 개, 여섯 개씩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신탁은행, 신, 신탁은행 들어보셨나요? 한일은행 들어보셨어요? 주택은행이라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흥은행도 있고요. 뭐 별의별 은행이 많았어요. 그 은행에다 통장 하나씩 다 넣어놓고요. 어, 그 어느 일정한 때가 되면 아버지 급여일이겠죠. 어, 탁 돌아다니면서 은행에다 돈을 넣어두고 이렇게 다니시게 했어요. 근데 왜 그랬냐면요, 이거죠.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일 년, 이 년, 삼 년 후에 돈이 많이 불어났어요. 굉장히 많이 불어난 거죠. 그러니까 돈 천만 원 모으는 거는 금방 모았어요. 당시에. 근데요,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었느냐? 일 년에요, 백만 원을 이-, 넣어놓으면 이자가 이십만 원이었어요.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거죠. 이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어, 이거 돈 안 넣어놓고 백이겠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상황, 경제적 상황도 어려운 시대에 서민들이 돈을 모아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저축이라는 것밖에 없었어요. 저축을 하려니까 어디서 돈을 땅을 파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지출하는 돈을 최대한 줄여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먹는 것을 고급스럽게 먹지 않아, 않더라도 나중에 좋은 거 사 먹지 하고서요. 지금 당장은요, 제일 낮은 거 사 먹고 더 싼 거 사 먹고, 어, 배추대가리보단 말이야 끝에 있는 풀떼기 먹고 막 이러면서 싼 거 막 해가지고요, 싸게 싸게 구입해가지고요, 그 남은 돈을, 절약한 돈을 은행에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돈이 된 거예요. 그게 불어난 거예요. 근데 지금 은행 금리가 어떤가요? 이 퍼센트가 안 나오죠, 저축금리가. 근데요, 여러분, 언제 또 우리가 그렇게 은행 금리가 우리에게 이십 퍼센트씩 준 때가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있었어요. 언제 그랬었냐면요, 아이엠에프 시절에 그랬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구십팔 년도 초부터 시작됐죠. 아, 그때 아이엠에프에 이자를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씩 막 줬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 돈이 없으니까 시중에 있는 돈을 끌어들여야 되는데, 어, 돈을 끌어들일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은 오로지 돈을 집어넣으면 더 많이 주겠다라고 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육 퍼센트씩 주다가 이십 퍼센트씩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 아이엠에프 때 돈이 막 몰려 들어간 거죠. 그때 돈 번 사람들은 주식에 있는 거 돈 다 빼가지고 막 저기 은행에다 넣고 했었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은행금리 어떻다고요? 일 점 팔 퍼센트 나오죠? 아주 아주 많이 주는 데가 뭐 광고하죠. 삼 년 비, 삼 년 거치하면 뭐 이 점 오 퍼센트 준다 막 이래요. 지금은요, 은행에 돈을 넣어 놓으면 넣어 놓을수록 목돈이라는 돈은 생기지만 실질적으로 나는 마이너스 이자를 받는 거죠. 왜? 물가 상승은 벌써 삼 퍼센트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저한테 저, 저, 이 라디오나 이런 데서 그런 말을 했어요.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 시대다 이렇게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죠. 경험을 못 해왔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축금리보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더 높은 거예요. 백만 원을 넣어놓으면, 백만 원을 넣어놓으면 백, 예를 들어서 이 점 오 퍼센트라고 백이만 오천 원이 이자라고 치자고요. 근데 나의 화폐 가치는 이미요 삼만 원이 떨어진 거예요. 그럼 뭐예요? 사회, 그 은행에서 백이만 오천 원을 찾아도 나의 돈은 구만 오천 원, 구십오만 원밖에, 구십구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 돈이 돼버리는 거예요. 가치가.
그러니까 은행에다가 돈을 돈을 내면서 이자를, 이자를 내면서 돈을 맡긴다라는 그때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딱 그 모양이죠. 그 저축금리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지만, 뭐 저기 주택, 담보대출 같은 거 있잖아요. 신용대출 같은 거. 이런 것들에 하나 딱 끼어 있잖아요. 그러면 저축을 하면 할수록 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목돈은 받는다니까요. 근데 이미 값어치가 상쇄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의 돈을 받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돈을 이제 모으는 시대, 이렇게 절약해서 모으는 시대는 지나간 거예요, 버스가. 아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사람이 똑같은 제품을 비싸게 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나요? 같은 돈을 줬는데 더 나쁜 제품을 사겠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똑같은 제품 똑같은 가격에 줬는데 그 업체에서 주는 혜택을 안 보겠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이렇게 이득되는 소비, 이득되는 지출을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시대를 제대로 못 읽으면요, 시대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면 어떠한 소비가 현명한 소비이고 어떠한 소비가 돈이 되는 소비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프로슈머의 개념이라든가 이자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일구월씩 계속 돈, 은행에다 돈 집어넣으시는 분 있죠? 엄격히 말하면 지금 손해보시는 겁니다. 엄격히 말하면 손해보시는 거예요. 예, 그 일을 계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저축해야 된다고. 돈 모아야 된다고. 아, 돈은 모은다니까, 그게. 근데 마이너스 치고 있는 거라니까. 반면에 제가 권장드리고 권해드리는 것은 현명한 소비예요. 이제는 돈을 모으는 시대가 아니고요. 돈이 모여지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돈이 모여지는 툴이 나타나 버렸어요. 어떻게? 프로슈머 소비가 생겨버렸어요. 과거에는 프로슈머 소비라는 게 없었죠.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사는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요, 프로슈머의 소비가 탄생했어요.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모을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렇다고 일부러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잖아요. 싸게 사면서도 프로슈머의 돈이 되는 소비가 되는 방법이 있다면, 그거 하셔야 된다는 게 제 주장이에요. 자, 돈이 되는 프로슈머 소비. 이해되시나요? 삼십오만 원에 제품을 사고요. 구천 원의 보너스를 받았듯이 그와 같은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하나 급하게 서두실 거 없고요. 한 달에 열 명 해야 된다 이런 거 없고요. 한 명 한 명 기회가 되는 대로 말씀하셔서 그러한 소비자군을 넓히시는 거예요. 넓히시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 나에게 내가 삼십오만 원 썼는데 오십만 원이 들어오는 시대가 온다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십오만 원을 썼는데 오십만 원이 들어오는 소비가 있다고 한다면 은행 저축이 유리하세요? 아니면 프로슈머 소비, 암웨이 소비가 더 유리하세요? 당연히 암웨이 소비가 유리하다고 생각하시겠죠? 그게 바로 돈을 모으게 만드는 소비예요. 암웨이가 바로 이런 일을 해주는 회사고요. 저는 그런 회사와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제 파트너들에게 그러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구두로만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그 영상에서는 어, 프로슈머 소비를 하는데 어떤 제품을 갖고 할 거예요. 그죠? 비누, 샴푸, 린스, 치약, 칫솔 뭐 이런 것들이 일상 생필품이잖아요. 그런 생필품이 암웨이 제품이 왜 뛰어난지, 왜 뛰어난지에 대해서, 왜 훌륭하고 그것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품을 좀 하나하나 검토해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초보자분들께서, 사업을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께서 들어주시면 굉장히 현장에서 이야기해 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어, 아무래도 어, 여러분들 자신도 이 제품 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상 마치고요. 다음 여섯 번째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